구독과 좋아요 갑시다. 구독자 일만 명. 안녕하십니까, 일 인 크리에이터 햄릿슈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ICQA 어, 한국정보통신자격협회 이천이십 년 변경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한국정보통신자격협회 사이트에 어, 공지사항에 이렇게 팝업으로 띄어져 있는데 이걸 아직 확인을 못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참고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자격증들 네트워크 관리사나 PC정비사, 그리고 인터넷 보안 전문가, 인터넷 보안 관리사, 모바일 로보틱스 뭐 이런 자격증들이 좀 변동사항이 생겼는데요. 일단 첫 번째 변경되는 것을 말씀드리면 어, 시험 시간이 변경됐다는 겁니다. 거의 약간 보면 어, 한 시간 정도씩은 좀 땡겨졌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예전에는 좀 여유롭게 어, 열 시 좀 넘어서 시험 있으니까 뭐 천천히 준비해서 뭐 아침에 뭐 한 번 더 공부하시고 이제 시험 보러 가신다든지 할 수가 있었는데, 이제는 어, 시험 시간대가 거의 한 시간 정도씩은 앞당겨졌기 때문에 조금 더 타이트한 느낌으로 시험을 봐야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격증들별로 이렇게 시간대가 변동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 수검장이 추가로 개설이 되었다는 건데요. 어, 이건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. 왜냐면 어, 원래는 수원이랑 제주도에는 이 수검하는 시험장이 없었어요. 근데 추가로 개설이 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수원이나 이제 제주도에 사시는 분들도 어, 시험을 보실 수 있다는 거 어, 굉장히 좋은 일이죠. 아마 자격증 보시는 분들이 더 늘어나니까 아마 개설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리고 어, 중요한 점은 제주도에 생겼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어, 연 이 회에만 시험을 본다고 하니까 이 회차랑 사 회차만 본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것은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괜히 어, 나 일 회차 시험 봐야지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 회차랑 사 회차만 어, 개설되는 거를 뒤늦게 알면 괜히 시험 공부했다가 시험도 못 보고 허탕을 칠 수가 있겠죠. 네. 그리고 세 번째, 신분증 규정이 변경된다는 건데요. 원래는 어, 신분증을 안 가져와도 어, 미지참 각서 같은 거 작성하신 다음에 시험을 보신 다음에 나중에 이제 인증을 받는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됐었는데, 이제는 어, 시험 응시가 아예 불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시험 보실 때 신분증을 꼭 가지고 가셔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환불도 안 된다고 하니까 <laughs> 무조건 신분증 꼭 챙기세요. 아시겠죠? 네, 그리고 어, 마지막으로 네 번째, 어, 네 번째는 시험 출제 기준이 변경됐다는 건데요. 자격증은 두 가지 종류가 변경이 좀 되었습니다. 첫 번째는 PC정비사가 어, 윈도우 세븐을 썼었는데 윈도우 텐으로 기준이 변경됐고요. 그리고 네트워크 관리사는 윈도우 서버 문제가 어, 윈도우 서버 이천팔 알투로 돼 있었는데 이제 변경 후에는 윈도우즈 서버 이천십육 버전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버전이 바뀌는 경우에는 어, 문제 유형도 바뀌어버리는 것인가 아니면 뭐 어떻게 되는 건가 뭐 이런 고민들을 하시게 될 텐데, 아무래도 지금 말씀드린 어, 신분증 규정 변경과 그리고 시험 출제 기준 변경하는 거는 어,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부터 이제 시행을 하거든요. 그래서 아직 시행이 된 건 아니고 나머지 앞에 있는 어, 정기 검정 시간이랑 어, 수검장 추가 개설되는 것만 일월 일일부터 적용이고, 어, 만약에 이제 추가적으로 좀 바뀌는 사항들이 많아지면 안 되잖아요, 시험에 대해서. 그래서 조금 일찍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. 칠월 일일 이후에 딱 봤는데 이게 버전이 바뀌면서 문제 난이도가 올라간다든지 유형이 변경돼 버리면 또 이게 합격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시험 일정 맞추셔가지고 일, 이 회차에 보셔가지고 미리 취득을 해놓으시는 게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네. 변경사항이 갑자기 이런 식으로 바뀌어서 조금 혼란스러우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아직 다 싹 바뀐 건 아니니까 어, 응시를 그래도 최대한 빨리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 변경 전에 있는 걸로 되도록이면 어, 시험을 보시는 게 제일 좋겠죠. 어, 물론 이제 저도 이제 추가적인 사항들 변경되는 부분들이 좀 어느 정도까지 변경이 되는지 좀 디테일하게 알아볼 수 있으면 어, 확인하고 이렇게 어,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요즘 바빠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 어, 앞으로는 그래도 좀 열심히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 어, 많은 분들 응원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. 어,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